2025년 설날입니다. 아침 일찍 차례를 지내고 산으로 향합니다. 지난 2024년은 나에게 참으로 바쁘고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무기력해지고 삶이 권태스러웠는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생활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무엇이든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성취욕은 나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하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눈 내린 산속을 걸으며 2025년 올해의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나는 오랫동안 동대문에서 청바지 도매상을 운영했습니다. 몸이 아파 한동안 쉬었었는데 올해부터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해 컴퓨터를 배우고 나니 뭔가 자신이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쇼핑몰입니다. 쇼핑몰을 하기 위해 포토샵도 배우고 쇼핑몰 운영도 배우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한국 쇼핑몰 판매 상품은 대부분 중국에서 가져옵니다. 나는 중국에서 도매로 떼어다 한국 쇼핑몰에 소매로 파는 단순 쇼핑몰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동대문에서 장사를 한 경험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상품을 중국 OEM으로 생산해 공급해 보려고 합니다. 2월에 중국으로 시장 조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어도 배우려고 합니다. 올 한 해도 나는 무척 바쁠 것입니다. 2025년 이민자의 희노애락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